예, 대방광불화엄경. 예, 반갑습니다. <laughs> 1교시 공부 잘했어요? 예. 범부중생 칭념 미타명호. 우리 범부중생들이 있잖아요. 미타명호. 아미타 부처님의 이름 있잖아요. 나무아미타불을 갖다가 칭할 칭자, 생각염자. 입으로 있잖아요. 나무아미타불 염불하면 선근복덕 여불무이합니까? 그죠? 선근과 복덕이 부처님과 더불어 다르지 않다. 부처님하고 똑같다는 소리는 우리가 나무아미타불 염불하면 있잖아요. 무조건 있잖아요. 극락왕생해가지고 부처가 되기 때문에 나무아미타불 염불 자체가 염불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성불이다. 염불 이꼬르 성불이 있잖아요. 염불이 성불이다 생각하면 요거 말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겠지? 아, 그렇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내용을 갖다 자꾸 머릿속에 집어넣어 놔야 돼요. 자꾸 있잖아요. 예. 자, 두 번째 시간에는 무비스님의 화엄경 보현행원품 해설 이와 같이 살았으면 요 공부할 차례입니다. 그죠? 야, 저 차례인데 우리가 지금 보현보살 10대원, 10종 대원 중에서 세 번째 광수공양원, 널리 공양을 올리는 공부를 지금 하고 있다. 그죠? 그래서 우리 오늘 공부 페이지가 42페이지, 42페이지, 42페이지 한번 봅시다. 자, 42페이지. 오, 법공양이 으뜸이다. 공양 중에서도 법공양이 으뜸이다. 이래 돼 있다. 그지? 선남자야, 제 공양 중에 법공양이 최이니. 이래 돼 있다. 그지? 야, 요거 공부할 차례인데, 요거 공부하기 전에, 예, 너무 또 앞에 나가면 그럴 것 같고 있잖아요. 그지? 자, 우리 널리 공양을 올리다. 36페이지 한번 볼까요? 36페이지. 예, 여기 이제 광수공양원 시작입니다. 그지? 자, 광수공양원, 예, 우리가 원문 그거 다시 한번 같이 해석하면서 있잖아요. 풀이하면서 그래. 네, 오늘 공부할 거 있잖아. 한번 해보겠습니다. 4. 널리 공양을 올리다. 요게 있잖아요. 광수공양원이다. 널리, 예, 널리 공양을 올리다. 그런 말입니다. 그지? 자, 부차 선남자, 또다시 선남자야. 은, 말하자면 광수공양자는 널리 공양을 올린다는 놈자자는 뭐뭐 하는 것은 이렇게 새기면 될 것 같습니다. 널리 공양을 올린다는 것은 소유 바소자 있을 유자입니까? 그죠? 있는 바, 진법계 허공계 시방삼세, 시방에 있는 과거 현재 미래에 있는 일체 부처님 국토의 극미진중 지극히 작은 티끌 가운데에 지극히 작은 그 티끌 가운데에 일일 가교 낱낱 각자의 일체 세계 극미진수불하며 있을 유자입니까? 일체 세계에 지극히 작은 먼지수와 같은 부처님들이 계신다. 있다. 있을 유자입니까? 계신다. 야, 참, 내가 뭐, 얼마나 있잖아요. <laughs> 조그만 티끌 속에 있잖아요.
또 지극히 작은 티끌수와 같은 하나 부처님들이 계신다 해놨습니다. 야, 그런 게 이런 건 일미진중 함시방 일체진중 영역시 우리 그 잘 아시는 의상조사 있잖아요. 법성게에 나오는 있잖아요. 잘 아시잖아요. 일미진중 조그만 티끌 가운데 함시방 시방은 시방세계를 먹어먹고 그런 건 우리 불자 아니면 이해를 못해요. 아, 그렇습니다. 그지? 그 지극히 작은 부처님들이 계시는데 일일불수에 낱낱 부처님 처소에는 부처님이 계신 데는 또 뭐가 있느냐 하면 종종 보살해회 위호거든 이래 돼 있잖아요. 낱낱 한 분 한 분의 부처님들한테는 가지가지 보살 많고 많은 대중들이 그 부처님을 에워싸거든. 위호는 에워싼다 이런 말입니다. 에워싸거든. 야, 그 티끌수와 같은 부처님들이 계신데 그것도 그 부처님들 한 분 한 분마다에는 또 보살들이 쭉 빙 둘러싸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지? 아이보현 행원여, 그리고 내가 보현보살의 행과 원으로서 기심신에 일어날 기자 아닙니까? 깊을 심자, 깊은 믿음과 이해를 일으켜서 참, 뭐 부처님을 갖다가 있잖아요. 존경, 공경하면서 현전지견, 눈앞에서 현전, 눈앞에서 있잖아요. 이제 부처님을 알지자 볼견자 알아보고 부처님을 갖다 알아보고 있잖아요. 뭐 부처님뿐만 아니라 모든 이자 존재를 갖다 부처로 이제 우리가 <laughs> 예경제불원하고 칭찬 요령 공부를 했잖아요. 우리는 이제 보는 눈이 달라져야 되겠지. 예. 보고 시리상묘 제공양부로 이위 공양이니라 이래 됐잖아요. 모두 상묘, 모두 훌륭한 상묘, 훌륭한 있잖아요. 훌륭한 공양, 모든 공양거리, 가출구자 이거는 거리로서 모두 가장 훌륭한 모든 공양거리로서 이위 공양, 공양을 삼느니라, 공양을 갖다 올리느니라 이 말입니다. 그죠? 나는 이제 항상 있잖아요. 그 모든 부처님뿐만 아니라 모든 있잖아 존재들한테, 모든 사람들한테 나는 공양할 때는 최상의 공양거리로서 올려야 되지 있잖아요. 뭐 집에 냉장고 있잖아요. 뭐 폐기 처분 <laughs> 직전에 있는 있잖아요. 그런 뭐 그런 거 과일 있잖아요. 옆집에 준다고 주면 요거도 먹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공양하고 있잖아. 뭐 이렇게 보시하고 할 때는 항상 최상에 있잖아요. 가장 좋은 걸 갖다 우리가 공양을 해야 되겠지, 그죠? 자, 그 다음에 39페이지 한번 봅시다. 자, 39페이지. 이런 거 보면서 우리가 많이 이제 반성을 하잖아요. 우리 공양할 때는 최상의 상묘제 공양부로서 2위 있잖아요. 공양. 그래 안 되십니까? 이런 거 보면서 있잖아요. 아, 공양할 때는 우리는 <laughs> 최상품을 갖다 공양을 해야 되겠다. 이게 생각이 들지야? 자, 39페이지. 소위 화운, 만운, 천음악운, 천산계운, 천의복운과 자, 천종종향과 도향, 소향, 말향이라 이래 돼 있다. 그죠? 소위 바소자 말할 위자 아닙니까? 소위 이른바 화운. 운은 뒤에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바다 해라든가 구름 문자 이거는 많고 많은 있잖아. 많은 꽃과 만운은 많은 꽃다발과 천음악운은 많은 천상의 음악과 많은 천상의 일산이 있잖아요. 일산. 우리 그 인도 같은 데 많이 덥잖아요. 그러니까 양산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일산 있잖아요. 야, 많고 많은 하늘의 천상에 있잖아요. 양산과 일산과 천의복. 많고 많은 천상의 의복. 의복 뭐 옷도 되지만 또 값비싼 천이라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천과 천종종향 가지가지 하늘에 있잖아요. 향과 천상의 향과 도향 바르는 향과 소향 살을 사르는 소자죠. 살을 사르는 향과 말향은 가루말자거든요. 가루향이니라. 이런 그 향을 갖다 항상 우리는 뭐 <laughs> 조금 있잖아요. 뭐 꽃도 조금 부처님 전에 좀 올려놔서 아이고 나 뭐 그만큼만 꼭 공양했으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단 말입니다. 여기는 뭐라고 해놨습니까? 많고 많은 이제 그런데 그 바로 설명을 해놨어요. 여시등운 이와 같이 많고 많은 것들이 일일양 여 수미산화하며 낱낱 그 양이 마치 있잖아. 수미산화. 히말라야 산이 얼마나 큽니까, 그제? 히말라야 산만큼 그 많고 많은 양을 갖다 양으로 나는 공양을 올린다 이 말입니다. 그 공양을 올릴 때는 그렇게 꽃 공양을 올릴 때도 수미산화 있잖아. 히말라야 산만큼 덩치 크게 했잖아. 나는 막 그만큼 하고 연종종 등하며 가지가지 등을 갖다가 태우되, 태울 연자거든요. 켜되, 등을 켜되, 그 등 종류입니다. 수등은 우유등입니다. 우유등이라든가 유등은 기름 유자 아닙니까? 기름등이라든가 재향유등 여러 가지 향유의 등이니 일일 등주는 낱낱 그 등의 심지 주자거든요. 그 심지는 <laughs> 여수미산하고 마치 수미산이잖아요. 히말라야산 그 8848m가 이제 히말라야산 높이인데 등심지가 <laughs> 히말라야산만큼 이제 그 높은 그 등심지를 만들고 그렇게 그 심지를 갖다 하고 일일 등유는 낱낱 그 등의 기름은 있잖아요. 여대수 마치 대수 저 태평양 바다 물만큼 있잖아요. 큰 많고 많은 기름을 사용한답니다. <laughs> 참 이 스케일이 이거 화엄경 아니면 이런 게 안 나옵니다. 뭐 금강경이 있잖아요. 법화경에는 이런 게 안 나와요. 그래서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불법의 부유함을 알려고 하면 화엄경 공부를 갖다 하지 않고서는 모른다 해요. 스케일 자체가 달라. 막 이거 뭐라겠습니까? 등심지가 히말라야산만 하고 등의 기름은 있잖아요. 태평양 바다만큼 그만큼 많은 기름을 사용한다 이 말입니다. 그지? 이 여시 등 제 공양그릇 상위 공양하느라. 이와 같은 모든 공양거리에서 항상 나는 자 공양을 올리느니라 이래 돼 있다. 그지? 공양 올릴 때도 뭐 짜잔하게 조금 올렸다 해가지고 뭐 그것을 그만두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자 42페이지 오늘 공부할 차례입니다. 그죠? 공부할 거. 오늘 공부할 게 법공양이 어떻습니다. 야, 자 42페이지 법공양이 어떻습니다. 자, 선남자 제 공양 중에 법공양이 최이니 선남자야 모두 제자입니까? 모든 공양 가운데 중자며 모든 공양 가운데에서는 법공양이 최이니 최고이니 법공양이 최고단 말입니다. 그래서 물론 여기 이제 법공양이 7가지 공양이 법공양이 나옵니다. 그지? 소위 이른바 여설수행 공양, 부처님이 말씀대로 수행하는 공양. 부처님이 가르친 대로 제가 수행하는 공양 어렵다, 그제? <laughs> 부처님 말씀대로 수행하려고 하면 우리 부처님 공부를 해야 돼. 뭘 알아야 뭐 부처님 있잖아. 부처님 우리한테 지금 시키는 걸 알려고 하면 내가 이 공양 올리려고 해도 있잖아. 어려워요. 뭘 알아야 뭐 <laughs> 부처님 그 성미에 맞는 전에야. 그 공양을 올려야 되겠지. 이익 중생 공양, 중생을 이익케 하는 공양. 야, 참 이것도 참 어렵습니다. 섭수 중생 공양, 중생들을 거두어주는 공양, 섭수하는 공양 있잖아요. 대중생고 공양, 중생의 고통을 대신하는 공양. 저 중생이 있잖아요. 감옥에 가 있으면 내가 대신 그 들어가서 있잖아. 내가 감옥살이 하겠다. 야, 참내, 이런 거, 이거 환경 아니면 이건 뭐 몰라, 이거. <laughs> 참. 근수 성근 공양, 부지런히 성근 공덕을 닦는 공양, 불사 보살업 공양, 아니 불자 버릴 사자입니까? 보살업을 버리지 않는 공양. 야, 이거 진짜 부처되기가 이렇게 힘들어요. 보살업 알지요? 우리 중생, <laughs> 상구보리 하와 중생하는 그거 있잖아. 보살업을 갖다 버리지. 절대 나는 안 버리지. 막 죽을, 나는 막 진짜 나 세세생생 나는 보살업을 버리지 않겠다. 분리 보리심 공양, 보리심을 갖다가 여의지 않는 공양. 나는 깨닫겠다는 부처가 되겠다는 그 마음을 갖다가 절대 버리지 않는, 여의지 않는 공양. 여기 7가지입니다. <laughs> 이게 이제 법공양입니다. 그지? 선남자야 여전 공양 무량 공덕으로 이래 되죠. 선남자야 앞에 있는 공양의 무량 공덕은 앞에 그 공양은 뭐냐 하면 아까 뭐 꽃공양, 꽃다발 공양 있잖아요. 그런 공양입니다. 우리 <laughs> 법공양 말고 앞에 우리 좀 전에 했잖아요. 그죠? 뭐 향공양 사고 그런 공양인데. 그러니까 앞에 있는 그런 공양의 무량공덕은 비교하자면 법공양 일념 공덕인데 비교하자면 일념에 조그맣게 한순간이 있잖아. 법공양의 공덕에 비교한다 하면은 앞에 우리 그 좀 전에 꽃다발 뭐 있잖아요. 꽃공양 사고 뭐 향공양 이런 거는 우리 일념 한순간에 법공양의 공덕에 비교한다 하면 100분 불급일, 100분의 1에도 미치지 못하고 천분 불급일, 천분의 1에도 미치지 못하고 백천구지 나유타분, 가라분, 삼분, 수분, 유분, 우파니 사타분에도 역시 역불급일, 역시 미치지 못한다. 그러니까 있잖아요. 우리가 <laughs> 법공양이 그만큼 공덕이 크다는 그 소리다, 그제? 자, 그러면 그 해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해설 위에서 예를 든 온갖 값지고 귀한 물건들을 이 세상에서 제일 큰 수미산만큼만 <laughs> 쌓아놓고 공양한다 하더라도 법공양과는 비교할 수 없다. <laughs> 가르침을 갖다 주의 깊게 듣고서 반드시 실천해야 하리라. 법공양이 그런 게 아니라 다른 공양보다도 수승하다 이 말이다. 그지? 우리나라의 불교가 보다 널리 전파되지 못하고 그나마 정법이 아닌 삿된 법으로 알려진 것은 물질의 공양만 중요시하고 법공양을 등한시하였기 때문이다. 그런 뜻에서 보현행원품이야 널리 읽혀져야 할 것이다. 사람의 식성에 비유해서 말하자면 부처님의 식성에 맞는 음식은 법공양이다. 부처님이 좋아하는 건 법공양이야. 물론 안나 부처님 전에 있잖아. 뭐 쌀이나 향이나 초도 올려야 되겠지만도 부처님이 좋아하는 공양은 법공양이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올리는 물질적인 공양은 부처님의 식성을 무시하고 우리들의 입장에서 올리는 것이다. 그것은 마치 손님을 초대해 놓고 손님은 싫어하는데 자기 자신이 좋아하는 음식만을 갖다 대접하는 것과 같은 이치다. 손님 하나 딱 불러놓고 있잖아요. 식당에 가서 있잖아요. 자기 입에 맞는 것만 음식 시키는 것 똑같다 이 말입니다. 그지? 그것은 무슨 대접이 되겠는가? 반드시 그가 무엇을 하나 즐겨 먹는지를 알아보고 대접을 하면 돈도 적게 들 것이고 손님도 흡족해 하리라. 그래서 석가모니 우리 부처님이 좋아하는 공양을 우리는 올려야 된다 이 말입니다. 왜 이런 이치를 모르는가? 우리나라의 불자들은 너무나 이상할 정도다. 그동안 불공을 갖다 올린 것을 되돌아보자. 무엇을 올렸는가? 부처님의 식성을 한 번만이라도 안나 생각하고 안나 불공을 하였는가? 부처님은 안나 관심이 없는데 자신이 좋아하는 것들을 올려놓고 불공을 하지 않았는가? 또 이 얘기 듣고 또 뭐 향이고 뭐 꽃이고 막 <laughs> 아이고 나는 또 앞으로 때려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또 안 됩니다. 그지? 자, 법공양의 일곱 가지 의미를 다음과 같이 들고 있다. 우리가 아까 그 <clears throat> 여설수행 공양이 해놨잖아요. 그지? 자, 첫째, 부처님 말씀대로 수행하는 공양이다. 부처님 말씀대로 수행하려면 먼저 부처님의 말씀을 알아야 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우선이다. 공부를 해야 되겠지. 부처님 무슨 말씀 하셨는 거 있잖아요. 말씀이란 꼭 가르침이다. 불교란 두말할 것도 없이 부처님의 가르침이다. 그러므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먼저 공부하는 것은 당연한 일인데도 대다수 불자들은 성속을 막론하고 그것을 등한시한다. 참 안타깝다, 그제? 가르침을 알고 난 뒤에 수행을 하든지 안 하든지 할 일이다. 그러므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알게 하는 법공양이 제일 먼저다. 그래서 경전을 보시하고 법문을 들려주고 한쪽짜리의 일지경이라도 널리 전해주는 일을 열심히 해야 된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이런데 공부하고, 이런 공부 모임이 있으면 모시고 와야 돼. 내가 있잖아요. 법을 갖다 전하기 힘들면 그 얘기입니다, 이게. 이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법공양이며 다른 공양보다도 월등하게 뛰어난 공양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공부하는 모임에 있잖아. 인연 지어주는 게 그게 법공양입니다. 뭐 법, 꼭 이제 책을 주고 할 필요는 없어요. 여기 와서 가지고, 뭐 요만 뭐 책 이거 공짜로 주지, 뭐 수강료 안 받지, 뭐 여보다 더 좋은데, 그때 싶대, 이 시원한데. 밖에 나오면 더운데. 그렇잖아요, 그지? 자, 두 번째. 중생들을 이롭게 하는 공양이다. 중생들을 이롭게 한다고 하여 고급 종교인 불교가 나서서 복지부에서 하는 <clears throat> 다른 종교에서 흔히 하는 의식주 문제를 돌보는 것으로서 중생들을 이롭게 하는 공양이라고 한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그것은 틀린 생각이다. 부처님은 중생들에게 단 한 번도 의식주를 도와준 일이 없다. 다만 참다운 이치를 가르침으로써 중생들에게 공양을 하였고 보시를 하였다. 조사 스님들의 어록이었나 무수히 많지만 어디에도 의식주 문제로서 중생을 교화하였다는 기록은 거의 없다. 설사 그런 일이 있더라도 역사에 기록할 만한 일은 못되기 때문이다. 역대 조사님들도 오로지 진리의 가르침으로서 중생 사람들에게 공양하고 보시하였으며 의식주 문제는 언제나 세상 사람들에게 의지하였다. 물론 법공양을 위한 방편으로 하는 것도 마땅히 방편을 쓴다고 방편에만 하나 그치고 법공양 없는 의식주 공양은 잘못이다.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예를 들어서 무료급식을 해도 어르신들 모셔가지고 음식만 대접하고 그거 보내면 정말 안타깝다. 그 얘기를 합니다. 그 항상 그 음식 밥그릇에 있잖아요. <laughs> 법공양도 법도 있잖아요. 담아가지고 공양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특히 무비스님은 항상 그런 얘기를 해요. 우리 그 절 뭐 보면은 절마다 이렇게 또 무료급식 하는 데도 있긴 있어요. 있긴 있는데 밥만 삐죽 해가지고 보낸다. 밥만 대접하고 보낸다. 정말 그거는 그래도 공양하시기 전에 막 단 5분 스피치 있잖아. 5분만이라도 부처님이 이런 분이라고 했잖아. 아니면 뭐 일지경 있잖아. 종이 한 장짜리라도 만들어가지고 오시는 분들한테 있잖아요. 좀 설명을 한다든가 가실 때 있잖아. 나눠주는 그런 나 법공양이 곁들여져야 그게 나 참다운 공양이라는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러므로 불자는 언제나 진리의 가르침으로서 공양하고 보시하려고 해야 한다. 그것이 법공양이며 다른 공양보다 수백만 배나 수승한 공양이 된다. <clears throat> 셋째, 중생들을 거두어주는 공양이다. 자비심으로 중생들을 섭수하고 거두어주는 일이다. 모두들 자기의 어린 자녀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잘 거두어주듯이 그 마음으로 모든 사람들을 잘 섭수하고 거두어주는 일인데 여기에서도 가능하면 안나? 아니, 절대적으로 진리의 가르침으로 섭수하고 거두어 주어야 한다. 부모가 자녀들을 거두어주는 일은 사람이면 다 하는 일이다. 자선단체에서도 얼마든지 하는 일이다. 불교라는 이름 아래 사람들을 거둔다면 반드시 달라야 한다. 우리는 <laughs> 불교 있잖아요. 불교에서는 사람들을 거둘 때는 좀 달라야 돼. 바른 이치로서 어리석은 생각과 견해를 깨우쳐주고 바로 잡아주는 일이 불교적인 섭수다. 그거 줄 거였어. 바른 이치로서 있잖아요. 예, 이렇게 부처님 법하고 있잖아요. 인연지어 줘야 되겠지. 그러려고 하면. 그래야 법공양이라 할 수 있으며 다른 물질적인 공양보다도 수백만 배나 수승한 공양이라 할 수 있다. 넷째, 중생들의 고통을 대신하는 공양이다. 자, 한번 봅시다. 불교를 믿는다는 것은 진정으로 진정한 행복의 길을 갖다 가는 것이다. 그렇지. 우리 불교 믿는 게 좀 행복하지. 다른 사람들의 고통을 대신하는 일도 진실한 불자에게는 행복이며 즐거움이다. 맞습니다. 그죠? 높은 산을 오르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 볼 때 그 위험을 갖다 무릅쓰고 엄청난 고통을 갖다 감수하면서 그런 일을 무엇 때문에 하는가라고 생각하지만 그들은 대단한 즐거움과 행복이 있기 때문에 하는 것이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자신에게 닥쳐온 고통도 감내하기 어려운데 남의 고통까지 대신한다는 것은 보통 사람의 상식으로 이해되지 않는다. 그러나 보살의 자비심이 있는 사람에게는 자신의 고통을 잊은 지 오래다. 다만 다른 사람들의 고통을 받고 있는 사실이 눈에 보이고 마음 아플 뿐이다. <laughs> 그래요. 그래서 그들의 고통을 대신하는 일로서 자신의 행복과 즐거움을 삼는다. 참 어렵다, 그죠? 이런 일은 부처님의 마음에 개합하는 일이다. 이것이 다른 물질적 공양보다도 수백만 배나 수승한 공양이다. 다섯 번째, 선근을 닦는 공양이다, 그지? 불교를 믿고 공부하고 실천하는 일은 모두가 선근을 닦는 일이며 그것은 모든 사람들에게 이익이 되고 행복이 되는 일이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불교를 믿고 공부하고 실천하는 일은 당연히 사람들의 이익과 행복에 도움이 되어야 한다. <laughs> 맞습니다. 그지?
자, 만약 불교를 한다면서 사람의 이익과 행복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불교가 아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공부하는 소승들을 불교에 붙어 사는 외도들이라 하지 않았던가. 그 줄 거 있어, 그래. 차라리 지옥과 아귀와 축생으로 돌아갈지언정 자기만을 위한 소승은 되지 말라고 한다, 경고한다. 이 경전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laughs> 차라리 있잖아요. 뭐 지옥이나 아귀는 축생이나 사막도에 갈지언정 자기 빼 모르는 소승은 되지 말라고 이렇게 경고한다. 이래놨다. 그지? 그리고 불교를 통한 선근을 닦더라도 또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 세상의 온갖 잡다한 것으로 사람에게 이익을 주는 것보다는 부처님께서 깨달으시고 널리 전하신 진리의 가르침으로 이익이 되게 해야 한다. 그건 부처님 법하고 인연 지어줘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것이 불교만이 갖는 특색이며 장점이다. 그렇게 할 때 다른 물질적 공양보다도 수백만 배 우수하고 뛰어난 공양이 될 수 있다. 여섯 번째, 보살의 할 일을 버리지 않는 공양이다. 자, 보살의 할 일이 뭡니까? 자, 보살의 할 일이 무엇일까? 보살이 할 일이 많고 또 많지만 그 중에 두 가지를 든다면 보살은 부단히 한다. 자신의 향상과 발전을 위해서 정진하고 한편으로는 열심히 다른 사람의 이익과 행복에 도움이 되는 일을 하는 것이다. 이게 우리가 뭡니까? 아까 <laughs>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 우리가. 이게 상구보리 하화 중생이라. 그렇잖아요. 그제? 그 말이지. 그 말 다른 표현이지. 야, 그래요. 참. <clears throat> 우리 보살 있잖아요. 우리 보살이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상구보리 하화 중생. 하화 중생 있잖아요. 그죠? 예. 위로는 보리를 갖다 깨달음을 갖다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깨달음을 구하고 있잖아요. 그죠? 아이고, 잘못했다. 위로는 깨달음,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세상의 깨달음을 갖다 구하고 아래로는 중생을 갖다 교화한다 하는데 이게 위 아래가 없습니다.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제가 옛날에 우리 도반하고 뭐 싸우다 갑니까 <laughs> 이것 때문에 새벽 4시까지 카페에서 막 이야기하고 했는데 먼저 뭐 깨달음 구하고 나서 다음에 중생 교화를 하는데 깨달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이거 깨달음하고 있잖아요. 중생 교화하는 거는 우리가 그런 게로 이제 보리를 구하고 있잖아요. 깨달음을 구하고 중생 교화하는 거는 동시 동작이 돼 있대요. 어제 뭡니까? 아까 준한스님 법문하실 때도 그 이야기 하더라고요.
교화하는 게 자기 수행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그게 깨달음이지. 깨달음 다라고 있잖아요. 교화 다라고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 깨달음이 그래 있잖아요. 교화라. 우리가 교화 있잖아요. 우리가 교화하는 거라. 깨달음이 교화입니다. 그제? 교화라. 깨달음 다르고 있잖아요. 교화 다르고 있잖아요. 어느 선생님 그거 하기라요. 안 돼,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깨달음도 구하고 이제 중생도 교화를 해야 돼. 아이고, 나는 공부가 덜 됐는데, 그 사람한테 있잖아. 뭐, 어떻게 있잖아. 교화를 하냐. 내 아는 만큼 하면 돼. 그리고 이제 무비스님도 그런 얘기 많이 하세요. 수업 시간에도. 이제 공부 좀 뭐 10년, 20년 하면 이제 밖에 나와서 중생 교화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공부를 또 선방에 또 너무 앉아 계시니까 <laughs> 공부도 나와서 자기가 뭐 있잖아. 뭐 교화를 하려고 하면 뭘 알아야지. 그 얘기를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이제 얼치기 설치기라도 나와서 하다 보면 자꾸 또 이제 그 캐리어가 쌓인다 합니까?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자, 자신의 향상과 발전을 위해서 정진을 한다 하더라도 잘 살펴서 해야 하며 지혜롭고 현명하게 해야 된다. 세상에는 가르침도 많고 해야 할 공부도 많다. 그러므로 잘 살펴서 가장 우수한 공부, 성인이 가르치신 인류 최고의 공부를 해야 사람에게도 보다 훌륭한 혜택을 베풀 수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다른 사람의 이익과 행복을 위한 일이라 하더라도 차원이 다르다. 진정보살이 남을 위한 일을 갖다가 한다면 반드시 부처님과 조사들이 하셨듯이 진리의 가르침으로 해야 된다. 진정보살이 남을 위한 일을 한다면 진리의 가르침을 해야 된다. 그래야 경전에서 밝힌 대로 다른 물질적인 공양보다도 수백만 배 수승한 공양이 되기 때문이다. 이와 같은 일이 보살의 할 일을 버리지 않는 공양이다. 이랬더니 일곱 번째, 보리심을 여의지 않는 공양. 보리심이 있잖아요. 그제? 자, 깨닫겠다는, 부처가 되겠다는 마음을 갖다가 버리지 않는 공양이다. 여의지 않는 공양. 보리심이란 깨달은 사람의 마음이다. 깨달은 사람의 마음이란 깨달은 사람, 즉 부처님과 조사님들이 중생들을 대하여 쓰는 마음이다. 흔히 보살의 자비심으로도 표현한다. 부처님과 조사님들이 중생에게 쓰는 마음은 자나깨나 고통받는 중생들을 갖다 건져주려고 하는 마음이며, 중생들에게 지혜의 가르침으로서 어리석음을 깨쳐주려는 마음이며, 어떤 방편을 쓰더라도 진리의 길로 인도하려는 마음이다. 마치 바다에 빠진 사람이 송장이라도 타고 헤엄쳐서 바다에서 벗어나야 하는 절박한 심정으로 보살이 중생을 제도하려는 것이다. 이런 마음으로 중생을 제도해야 돼요. 자, 곧 사형에 처할 죄수가 화장실의 똥통 속에서 똥통 속을 지나서라도 도망칠 수만 있다면 얼마든지 할 수 있듯이 보살은 중생들을 위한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마다하지 않는 마음이 보리심이며 마음을 여지 않는 공양이며 법공양이며 다른 물질로 의식주를 공양하는 것보다 수백만 배나 수승하다. 그러므로 불교를 아는 불자라면 당연히 모든 재산과 모든 능력을 법공양에 써야 한다. 불자는 법공양의 진정한 가치를 알기 때문이다. 경전에서 밝힌 대로 꽃과 꽃다발과 천상의 음악과 천상의 일상과 천상의 옷과 천상의 여러 가지 향과 바르는 향과 사르는 향과 가루향들을 수미산과 같이 크게 공양하고 또 갖가지 등불을 켜는데 우유등과 기름등과 온갖 향유등인데 낱낱등의 심지는 수미산과 같고 <laughs> 참 낱낱등의 기름은 큰 바닷물과 같은 이러한 공양거리로서 항상 공양을 한다라고 한 것보다도 법공양은 수백만 배, 수천만 배, 수억만 배가 더 수승하기 때문이다. 진정으로 부처님께 공양하는 일이 무엇인가를 보현행원품은 너무나도 명백하게 밝히고 있다. 그래서 이 보현행원품은 화엄경의 결론이고 불교의 결론이다. 이렇게 해놨다. 그지? 야, 그래서 오늘 <laughs> 너무 긴 공부를 했다. 그지? 그러면 오늘 2교시 공부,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대방광불 화엄경, 예, 고맙습니다. 이거 더우신데. <laughs> 고맙습니다.